어디를 가고 있냐면 여수로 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여수죠. 있는 펜션을 가려고 합니다. 아, 좋아요. 꼭! 큰일 났다. 너무 더워.
더워요?
아, 너무 더워요.
어디 가요?
저요?
네.
어디 뭐
여기요.
아, 여기요?
올라갈래?
귀신입니까?
네? 누가요?
귀신이에요.
귀신 아니에요.
뭐 미니미니로 됐을까?
이렇게? 응.
안 돼! 아저씨 잠깐만요. 아, 뭐야, 저기 위에 올라갈 수 있잖아.
어머! 저게 뭐야? 에? 둔지대표잖아!
She was appointed naval commander of Black Viola Province.
오늘 어디 왔어요?
네, 여수입니다. 여수.
여수에 뭐 보러 왔어요?
여수요? 잠깐만요. 모르겠는데요.
응? 안녕.
아, 아니요.
피곤하네, 오늘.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아이.
여기가 어디예요? 저 뒤에 보이는 게 뭐야?
이거 지금 거북선 그거 뭐 들어가는 곳이죠.
자기가 불편해요.
와, 잠깐만요.
와, 여기 있네요.
너무 불편해요.
저기 어디가 앞일까?
식물 사이즈 여기가.
오징어에서 뭐야? 안에 뭐 물이 가득해요. 안에 식물이 자라고 있어. 저기 위에 한번 올라가 볼까?
와, 여수 앞바다가 써있다, 저기. 진짜 한적하다.
가봅시다.
가슴인가?
빛나고 있는데 갈매기 있는데
아, 믿고 말고 가슴이요.
와,
가슴.
저기로 그 바다로 나가는 거예요?
따로 지금.
갑시다.
바다로 나가.
얼굴 한번 만나고.
여기에서 이 대포를 쏘는 거지.
맞아.
그냥 어?
막아놨네, 왜?
엄청 크네. 식물 사이즈는 처음 본다. 만지지 마세요. 눈으로만 보세요.
어?
괜찮아.
만졌는데 여기 만지면 안 돼요?
아, 장군은 여기 있어?
장군님께 경배.
웃긴다, 이거.
장군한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뒤쪽에 있는구나.
이거 아니야?
총을 쏘고 화살을 쏘는 거야.
아, 여기 잠깐 있어봐, 여기.
어우, 유람선이 들어온다.
저기다! 저기다!
저걸 쫓아가라.
저기 여기 있다! <laughs>
갑자기 뽀록 나온 사람이 저기다.
아니다. 엉덩이가 튀어나온 사람이 저기다.
아, 진짜 에메랄드네.
에메랄드는 아니라 다이아몬드인데?
아, 그래? 아, 색깔이 좀
다이아몬드는 색깔이 없거든.
아, 그래?
아쿠아.
네. 반짝이.
음.
난중일기를 보면 얼마간 어머니의 안부를 듣지 못할 때는 무척 애를 태우기도 하였다. 하루는.
배가 있다.
파도가 지금 치고 있어요.
어디?
그래요?
바람이 많이 불면 원래 파도가 쳐요? 아, 그래요? 바람 많이. 바람 많이.
예나가 이제 읽으면서 설명을 해주는, 해설을 해주는 거야.
아이고, 이 이야기는 하멜이 조선에 억류된 기간 1653년 8월에서 왜? 1666년 9월 동안 받지 못한 임금을 동인도 회사에 청구하기 위하여 작성한 업무 보고서의 내용과 1668년 네덜란드에서 출판된 하멜 보고서에 실려 있는 목판 화본 삽화를 인용하였으며, 참고자료는 전라 병영성 하멜 기념관으로부터 협조를 받았다.
저기 유럽에서 네덜란드에서 이렇게 된다 했어. 처음에 남자.
아프리카를 돌아왔겠지.
이렇게 아프리카 돌아와가지고 바다를 배경으로 찍어주세요.
이게도 거만한 자세.
응. 응.
자.
저 안에 안 익었네.
이거 안 읽었네. 예나, <laughs> 2번을 읽어주세요 해줘.
나는야 우리 아빠 코딱지 하루 종일 붙어있어 껍딱지.
우리의 껍딱지. 껍딱지.
난 아빠의 껍딱지. 관람료가 무료야.
프리.
왜?
어.
박연은 여수에 있지 않았나 보네.
어디 나와?
아까 그 얘기 나왔었어. 그 사람이 여수에 끌려와가지고 풀 뽑았다고.
뭐야?
진본일 리가 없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겠지.
이렇게 멋있게 했다, 근데 그래도.
되게 멋있게.
어.
아니네. 여수 세계 진짜 기념품이래. 진본인가 봐.
하늘 보고서.
여수 세계 박람회 때 이거를, 아, 그때 여수 박람회 때 맞아. 이게 기념, 이렇게 하려고 스토리텔링 하려고 한
그래서 한 거구나.
와, 근데 진짜 무슨 캐리비안 해적 나오는 막 그런 옛날 그런
글씨가 아주 그냥
너무 큰데?
스타일이네. 어머, 근데 진짜
여기가 포르투갈에서 태어났대.
이게 멋있다. 뭐라고 써있을까?
네덜란드 말이니까 알 수가 없지.
그러네.
여기서
우와, 2층도 있어.
코리아가 뭐야?
코리아가 옛날에 외국에서 한국을 코리아로 불렀어. 고리아였거든, 고리아.
나 코리아를 뭐지?
까.
아이고. 아니, 반대.
그래야 돼?
응. 그대로 있어봐. 고생하셨습니다.
안돼, 얘 탈출한다.